재활승마이론 기출문제 함께풀기 이천이십삼 년 일부 시작하겠습니다. 오십 일 다음에서 설명하는 재활승마의 효과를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가. 말과의 교감활동을 통해 책임감을 가지게 한다. 다. 과제 순서 정하기, 손과 눈의 협응력, 언어 사용 능력을 향상시킨다. 다. 균형, 자세 조절력 향상, 근력 강화, 근육 긴장 등의 기능을 향상시킨다. 일. 가 정신적 효과, 나 신체적 효과, 다 인지 감각적 효과. 이. 가 사회적 효과, 나 인지 감각적 효과, 다 신체적 효과. 나, 죄송합니다. 삼 번 가 정신적 효과, 나 인지 감각적 효과, 다 신체적 효과. 사. 가 사회적 효과, 나 신체적 효과, 다 인지 감각적 효과. 재활승마의 효과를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다르게 냈는데 어쨌든 재활승마 효과 부분은 뭐 시험에 자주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가나다 좀 다 헷갈릴 수가 있는데 하나씩 볼게요. 가. 말과의 교감 활동을 통해 책임감을 가지게 한다. 정신적 효과일까요? 사회적 효과일까요? 이게 묻는 것 같은데 어, 답은 있는데 좀 아리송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뭐 이렇게 막 억지로 풀려 하지 마시고 나, 그러니까 뒤에 거를 풀고 이렇게 소거하는 방법을 할 수도 있으니까 넘어가 보도록 하죠. 나, 과제 순서 정하기, 손과 눈의 협응력, 언어 사용 능력을 향상시킨다. 이게 신체적 효과냐 인지 감각적 효과 이건데, 이게 신체적 효과라기보다는 그 협응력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인지 감각적 효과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이 번하고 삼 번 둘 중에 하나 답이고요. 자연스럽게 다는 신체적 효과가 되네요. 내용 한번 보시면 균형, 자세 조절력 향상, 근력 강화, 근육 긴장 내 기능을 향상시킨다. 뭐 근력 강화, 근육 긴장 뭐 이런 거니까 당연히 신체적 효과가 되겠죠. 그럼 답은 이 번 아니면 삼 번이다 이렇게 됐을 때 어, 가를 확실히 알면 그 답을 쓰면 되는데 모르면 찍어야 되잖아요. 근데 찍을 때 좀 요령인데, 이렇게 찍는 문제가 그 전체적인 문제에서 한 문제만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여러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문제를 다 푼 다음에 그 이렇게 찍어야 되는 문제, 그러니까 소거를 하고 뭐 둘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이런 상황이 된 문제에서 확률적으로 생각을 하면 한 문제로 밀어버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다 그런 아리송한 문제가 세 개가 있는데 다 이 번이다, 그러니까 다 한 번호로 찍는다라고 하면은 그 중에 확률적으로 한 이분의 일은 맞을 수가 있어요. 막 이걸 하나 이, 하나 삼, 하나 사 이렇게 하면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오히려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오히려 하나 몰아서 찍으면 어차피 저희가 육십 점 넘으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아리송한 부분의 확률을 좀 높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그 보기에서 가장 위에 거를 찍어요. 앞선 번호를 찍습니다. 뭐, 뭐, 이게 법칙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정하고 들어가서 그렇게 풀고 이렇게 해서 시간도 절약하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뭐 어쨌든 잠깐 딴 얘기 했는데 가가 정신적 효과냐 사회적 효과냐, 그 답은 정신적 효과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사회적 효과는 의사소통 능력 향상, 사회 적응 능력 향상, 삶의 질 향상 이런 부분들이 사회적 효과가 되고요. 아무래도 그 여기서 보면 책임감, 말과의 교감 이런 거기 때문에 정신적 효과에 좀 가깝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딱 이 문장만 보면은 가만 놓고 보면 아리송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사회적 효과라는 걸 좀 알고 보시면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보시면 좀 이렇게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회적 효과는 다른 사람과 뭔가를 한다 이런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른 사람과 뭔가 한다 이 부분은 좀 아니기 때문에 가가 정신적 효과 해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이. 인체의 성장과 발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성장은 주로 키, 체중, 머리둘레의 증가로 평가하며 머리둘레의 성장과 뇌의 성장은 일치한다. 이. 발달은 생애 전 기간에 걸쳐 이루어지는 양적, 질적, 구조적 변화로 상승과 쇠퇴 모두 발달로 간주한다. 삼. 소근육 운동 발달은 대근육 운동 발달에 비해 늦게 발달한다. 사. 유전적, 환경적 요인은 아동의 발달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물리적 환경보다 인간에 의한 환경이 더 큰 영향을 미친다. 요 인체 성장과 발달도 종종 나오는 문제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답은 일 번입니다. 그 머리둘레의 성장과 뇌의 성장은 일치하지 않습니다. 머리둘레는 제가 알기로는 생후 뭐 한 두 살 전에 다 완성이 되는데 뇌의 성장은 <coughs> 일정한 속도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머리 크기하고 뇌 크기는 성장 속도가 다르다, 이거 알고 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번 <clears throat> 발달에 대한 정의를 묻는 문, 정의에 대한 내용인데 쇠퇴도 발달로 간주합니다. 이 부분 쇠퇴. 그러니까 상승과 쇠퇴 모두 발달로 간주한다. 뭐 발달하면은 노화나 쇠퇴는 완전 발달과 좀 다른 것 같잖아요. 근데 인체 성, 저희가 그 재활승마학의 인체 성장과 발달 요거 할 때는 쇠퇴도 들어간다. 요거 꼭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오십삼. 다음 중 장애인 복지법에 해당하는 법적 장애가 아닌 것으로 짝지어진 것은 가 지체장애, 나 자폐성장애, 다 정서행동장애, 라 청각장애, 마 시각장애, 바 학습장애. 일. 가바, 이. 남아, 삼. 다라, 사. 다바. 장애인 복지법하고 그 장애인 등 교육에 관한 법하고 이게 좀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리송할 수 있지만 이거의 법이 반대되는 법이, 아니, 이거의 법과 항상 제가 비교하는 법이 장애인 등 교육에 관한 법이잖아요. 교육과 관련한 특수한 장애가 뭘까를 딱 생각해보면 오히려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지체장애, 청각장애, 시각장애, 자폐성장애, 오, 요거는 좀 이게 교육과는 좀 거리가 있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장애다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정서행동장애, 학습장애, 이거는 학생이, 학생에 좀 특화돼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서행동장애하고 학습장애가 장애인들 특수교육법에 있는 특별한 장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다바가 되겠고요. 참고로 장애인복지법에 집회장애, 자폐성장애, 청각장애, 시각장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장애인 특수교육법에는 정서행동장애, 학습장애 이런 부분들이 장애인복지법과는 다르다. 요거는 제가 음, 지난 시간에 이십사 년도 기출문제 풀면서 한 거 있잖아요. 그런 같이 연계해서 보시면 어쨌든 더 이해가 더 잘 되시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오십사 다음 중 사이드워커에 대한 설명으로 짝져진 것은 가 말을 항상 말을 책임지는 사람으로 말을 끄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 다 기승자에게 다양한 자세에 적응될 수 있도록 하고 특별한 방법으로 보조할 수 있다. 다 기승자 앞에서 기승자의 안전을 도와주며 항상 두 명의 한 팀으로 강습에 참여한다. 라 강습 중 지도사의 지시를 따라야 하며 지도사의 수업 지도사항 전달을 도와야 한다. 일. 가다, 이. 나다, 삼. 나라, 사. 가라. 사이드워커 하면은 어쨌든 말 그대로 옆에서 걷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을 끄는 말 리더, 그리고 그 전체적으로 지도하는 재활승마 지도사를 보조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에서 보면은 말을 끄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 요거, 요거는 말 리더에 해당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답이 아니고요. 그럼 일 번하고 사 번은 아니겠죠. 그러면은 이 번하고 삼 번에 어차피 나는 똑같이 들어가 있고 다냐 라냐 이제 그거만 구별하면 됩니다. 다 보시면 기승자 앞에서 기승자의 안전을 도와주며 항상 두 명의 한 팀으로 강습에 참여한다. 항상은 아니죠. 항상은 기승자의 기승 수준에 따라서 한 명이 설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는 틀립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나, 라가 되겠고요. 참고적으로 기승자에게 다양한 자세에 적응될 수 있도록 하고 특별한 방법으로 보조할 수 있다. 뭐 이게 뭐 어쨌든 뭐 한 손, 왼손 보조, 뭐 어떤 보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런 그 몸통 보조를 한다던가 한 팔 보조 뭐 이런 걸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그런 방법 보조할 수 있도록 평소에 사이드워커가 역량 그, 그걸 알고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그 당연히 지도자의 지시를 따라야 하고 지도자의 수업 지도사항 전달을 도와줘야 됩니다. 특히 안쪽에 있는 사이드워커가 바깥쪽 사이드워커하고 기승자는 상당히 정신이 없기 때문에 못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 사이드워커가 지도사의 지시를 받아서 전달해주는 역할, 이런 역할도 같이 수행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어 있고요. 그 다 같은 경우에 기승자의 장애 및 승마기술 정도에 따라 자원봉사자의 인원이 감소될 수 있다. 요거 항상 두 명은 아니다. 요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오. 다음 중 재활승마 일일 강습 계획서 작성 시 주안점을 설명한 내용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가 수치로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한다. 나 기승 때 안전모와 함께 강습에 쓰이는 모든 준비물 및 장비를 기입한다. 다 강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나 기승자의 특성은 개인정보이므로 기입하지 않는다. 사. 본 운동 내용은 강습 중에도 기승술이 향상되도록 낮은 단계에서 점차 높은 기승술로 발전되도록 구성한다. 일. 가다, 이. 날아, 삼. 달아, 사. 가라. 재활승마 일일 강습 계획서 작성하는 건 예시가 아주 디테일하게 책에 나와 있죠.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아직 실기를 안 봤지만 실기 볼 때도 그거가 되게 많이 참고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수치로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한다. 맞는 얘기죠. 왜냐하면 수치화되지 않은 목표는 되게 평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게 성과 평가하기가 이 사람이 얼마나 발달, 발전했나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수, 수치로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되겠고요. 그러면은 일 번하고 사 번 둘 중에 하나 답이겠네요. 그럼 라는, 라는 당연히 답이 아니고요. 왜 답이 아니냐? 기승 때 안전모와 함께 강습에 쓰이는 모든 준비물 장비를 기입한다. 항상 쓰이는 장비는 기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가 답이 아닌 거고요. 단 보면 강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나 기승자의 특성은 개인정보이므로 기입하지 않는다. 개인정보이므로 기입하지 않는다 하면 어렵겠죠. 왜냐하면 저희가 재활승마인데 이 사람이 어디가 아픈 사람이고 뭐 어떤 거를 바라고 있고 뭐 성격이 어떤 상황에 했을 때 당황한다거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거나 이런 디테일한 게 적혀 있어야, 강습계획서에 적혀 있어야 그 효과적으로 이 사람에게 도움되는 강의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개인정보이므로 기입하지 않는다. 이건 틀렸습니다. 그래서 다가 틀렸고요. 그러면 답은 자연스럽게 사 번이 되겠네요. 사 번 내용 읽어보면은 본 운동 내용은 강습 중에도 기승술이 향상되도록 낮은 단계에서 점차 높은 기승술로 발전되도록 구성한다. 그렇죠. 낮은 단계 높은 수로 가는 거죠. 그래서 답은 가라 해서 사 번 되겠습니다. 어쨌든 책에는 강습에 쓰이는 특별한 것만 기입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개인정보 이 부분은 일일 강습 계획서의 주의사항 란에 있는데 거기에 기재를 해줘야 되는 사항입니다. 어쨌든 기입해야 되는 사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오 번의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고정대표 쿠팡 링크로 구매 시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을 통해 일정의 수수료를 제공받아 채널 운영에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영 여러 상품들 가지고 왔고요. 뭐 어쨌든 그 이십삼 년도 거는 계속 제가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좀 상황 봐서 한 삼 년치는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유 되는 대로 또 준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